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공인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일 년 전 부산의 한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노동자가 추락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공사 관계자의 형사 일 심 선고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케이비에스 굿모닝 대한민국에서 인터뷰 요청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공사 현장에서 노동자가 사망한 경우 공사 관계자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지 인터뷰 영상 보시겠습니다.
산재 발생이 인정되면 건설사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걸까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제 법인 같은 경우에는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으로 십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법인이 아니라 사업주가 자연인이거나 아니면 안전관리 책임자 같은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